뭐 저는 어디 어디서 기다리든 저는 상관없어요. 여기다가 모아두셔도 되고 해변가와 또 가까운 곳에 또 있어요. 거기다 모아두셔도 돼요. 어디가 더 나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냥 맡겨.
이 사람은 여기다 갖다 놓고 가네요.
만약에 일행 중 한 명이 여기 있으면 일행이 일행한테 맡겨도 되고.
네.
저요?
아, 이거 들고 가야 돼.
아니, 전 짐 보고 있어야죠. 아, 저는 그늘이, 그늘이니까 여기가 좋은데 저는 그냥 저기.
그러니까 옆에 갖다 놓는 게 낫지 않아? 다른 거는 별거 아닌데 요거만.
저기
다른 거는 뭐 별거 아닌데.
사해 체험, 사해,
의자에다가 의자에다가 여기 비잖아요. 여기 비잖아요. 의자 여기다 두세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한 삼 분 되니까 내려가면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아, 우리 까미가 조용한 곳 정해드릴 거예요. 같이 가시면 됩니다. 시간 정해드려야 되잖아요.
사해.
다 괜찮아요? 네 분 정도. 근데 시, 근데 시간은 뭐 밤으로 다 아니, 네 분이 안 되죠.
아니 본인은 안 들어가면서 왜 자꾸 들어가?
쌈이랑 같이 가세요.
제도 오자고 한 거 아니거든요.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안 들어가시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laughs>
그 아까 들어가서 막 너무 막 염도가 높다고 그러니까 겁을 먹은 것 같아요.
아니, 경각심을 가져야지 눈에 들어보면 안 돼.
예.
여기서 놀을까요? 여기도 그 불을 아니야?
여기
사해
여기서 공기 마신다 만들어서
여기까지.
시설은 엄청 잘 해놨네.
어, 진짜 이런 데서 묵어야 되는데.
어. 그리고 엄청 크다. 응, 그런 것 같아요. 그 진짜 저기
오늘 굉장히 한가하다고 그러네요.
이거 전쟁 때는 이렇게 똥꼬 봐요.
근데 이집트에는 다 한가하구만. 뭐. 천천히 갑시다.
네.
네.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가. 뭐 빨리 갈 필요 없어.
네.
우리 뭐 할 거야? 가서 갔다 그냥 바로 올라오면 되는데 사진이나 좀.
아니, 가방을 거기다가 지갑만 빼고 놓고 오지 왜 가지고 왔어?
아니, 들고 다니나.
야, 이거 관리하기도 힘들겠다, 진짜. 엄청나게 크네요.
아따, 이거 겁나게 내려가야 하네. 아따, 엽서도 그냥 짜게 보이네. 하얗네 그냥 바닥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쪽으로. 자, 스톱. 하나, 둘, 셋.
아니, 두 분이 또 찍고 싶으신가 해서.
아, 그, 찍어주실래?
예. 그거 당연하죠, 그거야.
복잡하잖아, 그게.
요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 네모진 거.
예. 예.
그것만 누르시오. 예.
어, 네모진 거.
예. 아, 글씨 좀 그러네요. 좀 그래.
자, 하나, 네모진 거 드려요?
예.
하나, 둘, 셋.
네.
멀리 찍어버려야지. 거리 서보세요.
네.
오케이.
과연 누가 먼저 뜰 것인가? 아, 저분이 뜨는 노랑, 노랑, 주황색.
어야, 와요. 밑에까지 가면 저거 저 그늘 쉰데 있구만.
힘들어서 못, 못 내려가요.
자, 여기 와서 발은 담가봐야 한다 그랬네.
운동 삼아?
어, 발은 담가봐야지. 나중에 후회하면 어떻게 올라오고, 여기를 어떻게 또 올라오고 그래.
아니, 우리는 안 돼도, 피부는 안 돼도 되나 올라가?
그 말이 안 되는 거지.
와, 뜨긴 뜨네.
아, 어이씨, 겁나게 내려가네. 머드팩도 어디 보는 데가 있는가 보네. 아, 머드팩이 있으니까 얼굴이 안 타겠구나.
이 물이 농도가 진해가지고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십 분 이상 하지 말라 그랬지? 어, 일어날 때 힘들어.